조준현의 한판티비 유도 오 분 보조운동. 지난 편에서는 이제 상체 운동으로 배밀기를 다뤄봤는데, 오늘은 어, 하체 운동. 이 디펜스 할 때 하체랑 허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하체 운동 편 어, 타바타 프로그램. 제가 이제 타바타를 알게 된 게 그 수원시청의 실업팀에 있을 때 그 황희태 선배님께서 이제 저희 선수들한테 같이 타바타를 하면서 제가 이 타바타를 알게 됐는데, 그 스쿼트나 다른 이제 하체 운동도 병행하면서 타바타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하니까 저는 시합할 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타바타 운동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시죠. 세부 종목은 여러분들의 기호에 맞게 뭐 버피를 하셔도 되고, 오늘은 어, 스쿼트, 스쿼트 점프, 런지, 런지 점프 네 가지 동작을 이제 오 분 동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해보겠습니다. 이 정해진 시간 안에 가장 많이 이제 해주시는 게 포인트고, 제가 수원시청에 있을 때 이제 황희태 선배 때문에 그때 얼마를 했었냐? 음, 한 종목을 여덟 번씩 하니까 한 오십 분에서 한 시간가량 이 타바타만 한 것 같은데, 이 오 분 하면 한 시간 동안 그 뇌가 착각해가지고 운동 효과가 간다고 하는데, 도대체 한 시간 하면 운동 효과가 얼마나 갈지 정말 저도 궁금하네요. 너무 힘들다. <laughs>
돌아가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나씩 하는
하나씩만. 자, 저는 일단 그 이십 초 하고 십 초 휴식 하는 타바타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. 이 운동 시간이라든지 세부 종목, 그 다음에 어, 운동 강도는 본인에 맞게 설정하시면 됩니다. 오 분 하면 어, 이십 초 하고 십 초 휴식 기준으로 열 번 정도, 열 번의 운동 타임이 나오네요. 이 점프를 이십 초 동안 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야.
와!
완전히 갔네.
완전히 갔어. 완전히 갔어. 종소리가 들리면 정확하게 맞춰줘야 돼. 그래야 뇌가 착각하니까. 소리가 들릴 때까지 멈춰서는 안 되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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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. 사실 점프 말고는 그렇게 힘든 게 없어요. 어? 런지 할 때 제일 빠르게 바꿔주세요. 이거 할 때 숨도 안 찼던 사람인데 내가 원래 숨 안 차요. 지금 말한다고 숨 차는 거야. 아, 아, 아! 수원시장 있을 때 한 시간 했나? 배밀기 오 분, 하체 타바타 오 분이면 여러분도 시합 준비 십 분 완성 끝. 이렇게 하체 타바타 일주일에 두 번 정도 해주시면 시합 나가면 탄탄하죠. 아, 큰일 났다. 점프다. 아, 지금 다리가 움직이질 않는데 이 고통을 참고 해야 돼요. 여기서 멈춰서는 안 돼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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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안 뛰어진다. 농담이 아니고 아직 십 초 남았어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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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 세트 할 수 있을지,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도전해보겠습니다, 여러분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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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 초 남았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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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중요한 건 여러분, 이 정도 해가지고 땀도 안 나요. 매일 십 분. 아, 아, 아. 땀 방울 안 흘리고 근력 운동 완료. 시합 준비. The end. 아, 아, 너무 힘들어. 아, 아. 처음부터 이 오 분을 하는 건 좀 무리인 것 같아요. 아니면 점프 동작을 좀 빼셔야 될 것 같아요. 아, 점프가 사람을 완전히 잡아버리네. 오 분 동안 한 제 자신이 자랑스럽고요. 여러분들도 아, 성공하신다면 정말 본인이 자랑스러울 거예요. 그러면 끝나고 저기 인터넷 쇼핑 들어가가지고 물건 하나 사시고 샵 나를 위한 선물 이거 하셔도 될 정도로 정말 뿌듯한 감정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, 와, 한 시간을 해도 나 정말 호흡도 안 찼는데 하, 하, 역시 하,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, 여러분. 꾸준한 운동 하셔야. 아, 아, 사실 지금 오바이트 할 것 같기도 한데 하루하고 포기하지 마세요. 전 내일도 할 거예요. 조준현의 한판티비 단독 진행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